이승현 선수와 함께하는 1대1 그렇습니다. 한 손만 쓰기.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슬램 덩크! 이승현 선수와 함께하는 1대1 그렇습니다. 한 손만 쓰기.
한 손만.
수비도 몸싸움도 우린 양손 다
우리는 양손 다 쓸 수 오케이, 오케이. 왼손.
왼손. 왼손. 네, 왼손. 제가 오른손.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3점입니다. 네, 3점. 어느 선수 먼저? 왼손 편에 오른손.
오른손 먼저, 오른손 먼저.
자, 수비할게요.
여유.
위험감 그대로. 오리온스 제가 2015-16 시즌 느낌으로 갈게요. 오케이. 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자, 한 손만. <laughs> 뒷짐 주고 있다. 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장난기가 많이 하는데.
오, 들어갈 뻔했어. 오, 들어갈 뻔했어. 공격도 한 손이야? <laughs> 아, 밀린다. 아, 쉽지 않아.
한 손이라 좀 약해.
한 손이라 만만하구만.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오!
한번 이겨보자. 왼손 맞을 때 이거죠? 네. 갑자기 양손 다 든다.
오, 들 뻔했어.
야, 본인 입으로 얘기했어. 선수니까 이겨야 되니까 약하게.
다 보고 있습니다, 오리온스 관계자분들이. 오, 몸싸움 봐. 오, 밀리는 거 봐. 못 났어, 못 났어. 야! 가자, 가자. 야, 야, 뭐해? 한 손만. 쉽지 않은데. 저기서 또 페이크 쓴다. 와! 2대2. 오. <laughs> 와! 아!
뭐라도 해. 오! 이어서 가는 거 아니야?
이어서 바로 가면 됩니다.
이어서, 이어서.
자, 오른손, 원래는 왼손잡이에요. 이승현 선수. 그럼 왼손으로 송준근 씨와 함께.
네, 바로 갑니다.
생각보다 좀 느려.
우리 내려? 나부터?
네.
아, 왼손 쓰는 왼손.
아, 힘들어. 아! 찍이. 야, 촬영이 너무 가까이 찍어서 찍은 줄도 몰랐어.
안 찍혔어, 안 찍혔어, 다행이야.
이승현 선수 주소는 원래 왼손입니다. 자, 1대0. 안 봐준다. 아까 나한테 지금 졌거든.
화났다, 화났다.
나한테 졌어. 오. 2대0. 안 봐준다, 안 봐줘.
안 봐준다.
약간 타노스 모드인데 지금.
한 손으로 날아가나?
오.
좋았어, 도발 좋았어.
자. 오, 2대1.
됐어, 됐어.
오, 저거구나, 저거. 저거야. 오. 3대1. 아.
아, 이길 수가 없어. 와, 못.
막을 수가 없다니까.
제대로 했어, 이번에.
진짜 대한민국에서 하디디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남자.
부상 때문에 한 달 넘게 쉰 다음에 처음 농구했는데 맞아. 이제 첫 농구를 이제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
네.
슬램
덕후!
덕후! 아, 재밌었어.
아.
좋아요, 구독.